봄 시즌이 다가오면서 캠핑이나 차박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차박하기 좋은 차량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은 차박이나 캠핑을 즐기기 위해서 세컨 차량을 구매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차박용 세컨 차량으로는 레이를 이길 수 없을 겁니다. 경차 혜택에 다양한 캠핑카 관련 애프터마켓 상품들부터 순정 플랫 시트로 별다른 튜닝 없이도 차박을 충분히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레이는 경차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SUV 차량들보다도 높은 전고를 확보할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차박을 위한 차량으로 레이를 선택하는 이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박을 위한 차량에는 몇 가지 필수 조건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차량 내부의 시트들이 풀 플랫이 되는 차량들이어야 합니다. SUV 차량이나 RV 같은 경우 2, 3열이 풀 플랫 되는 차량들이어야 하고 경차는 1, 2열이 풀 플랫 되는 차량이 좋습니다. 차량의 실내 전고도 중요한데 차량 평탄화를 했을 때 차량의 실내 높이가 어느 정도는 나와야 차박을 할 때 차 안에 앉아있는 경우에도 편하게 앉아있을 수 있습니다. 전고가 높지 않으면 천장에 머리가 닿거나 허리를 숙이고 있어야 하는 등 불편하기 때문에 전고도 중요합니다. 차박에는 이 두 가지 조건이 잘 맞으면 정말 편한 차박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리는 차량들 이외에도 조건에 맞는 차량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계신 차량이 이런 조건에 맞는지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차박하기 좋은 차 첫 번째는 단종 이후 더 유명해졌다는 올란텔이라고 불리는 쉐보레 올란도입니다. 올란도는 2, 3열 풀 플랫이 가능하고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어서 패밀리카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선택을 받았던 차량입니다. 차박 시에는 1열은 앞으로 당기고 2, 3열은 폴딩해서 차박을 위한 세팅이 바로 가능해집니다. 다른 차량보다 폴딩 각도가 평평해서 별다른 튜닝 없이도 평탄화가 쉬운 편이라서 유명한 차량입니다. 2018년도에 단종되어서 지금은 중고차로만 구매가 가능하지만 코로나 때 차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재조명받았던 차량 중 하나입니다. 천장이 네모 반듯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위에 루프 박스나 루프탑 텐트를 올려도 이쁜 차량입니다. 다음은 카니발 차량입니다. RV 차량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셨을 수 있는데요. 카니발 중에서도 유명한 차량이 카니발 R 리무진 9인승 차량과 더뉴 카니발 7인승 차량입니다. 별다른 튜닝 없이도 차박을 할 수 있는데 더뉴 카니발 같은 경우는 시트 레일 개조를 통해서 2열 시트를 좀 더 앞으로 당길 수 있게 튜닝하면 좀 더 공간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제일 최근에는 더뉴 카니발 7인승 아웃도어 차량이 레일 개조 필요 없이도 2열 시트가 앞으로 밀착되고 순정형 에어매트를 기아에서 판매하는 등의 차박을 위한 설계가 돋보이는 트림이 출시되기도 했습니다. 패밀리카로도 적합하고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차량 중 하나이기 때문에 캠핑을 위한 여러가지 튜닝들도 활성화가 많이 되어 있고 공간도 넉넉해서 차박뿐만 아니라 캠핑용으로도 많이 사용됩니다. 다음은 대형 RV 스타리아입니다. 전현무 캠핑카로 더 유명해진 스타리아는 현대에서 캠핑카 트림으로도 출시될 만큼 캠핑에도 최적화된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현무님의 차량은 현대에서 출시한 차량은 아니고 따로 캠핑카 튜닝 업체에서 튜닝한 차량인데요. 일반 트림 차량들도 평탄화 과정을 거치면 차박하기 편한 세팅으로 만들 수 있고 실내 공간이 넓기 때문에 쾌적한 차박이 가능합니다. 스타리아 같은 경우는 높은 차량 전고에 비해서는 시트 폴딩 시 생각보다 실내 전고가 안 나오는 편입니다. 시트 폴딩 이후에는 평탄화 매트나 에어매트를 통해서 차박 세팅을 마무리할 수 있고 애프터마켓 용품들이 정말 많이 활성화되어 있어서 완벽한 캠핑카로 개조도 가능한 차량이라 확장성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트래버스입니다. SUV 하면 산타페, 소렌토, 팰리세이드, 모하비가 대중적이고 차박으로 많이 이용되기도 하는데요. 쉐보레의 트래버스도 차박으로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입니다. 국내 승용차와 SUV 중에 가장 차체 길이가 긴 차량으로 넓은 실내 공간도 큰 장점이고 아웃도어 환경에 특화되어 출시해서 220V 인버터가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어서 차 안에서 가정에서 쓰는 제품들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시트 또한 순정 상태 그대로 완벽하게 일자로 폴딩이 가능해서 2열 사이 공간만 차박 매트로 메꿔주면 공간이 완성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차박하기 좋은 차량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차박을 하기 위해서 차량을 새로 구매하기보다는 지금 가지고 계신 차량을 통해서 차박이 가능하다면 먼저 차박을 해보시고 상황을 고려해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굳이 차박을 위해서 차를 바꿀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캠핑 스타일을 찾아 나가시는 것이 먼저입니다. 차량 구매 전 차박하기 좋은 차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제가 말씀드렸던 차박하기 좋은 차량들의 조건을 기억해 두셨다가 차량 구매 시 합리적인 선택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캠핑용품을 리뷰하고 소개하는 의자만 챙기는 놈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